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바이오니아 제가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들 절대로 루머에 흔들릴 필요 없다. 시장에서 근거 없는 찌라시에 여러분들이 패닉 셀에 동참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닥에서 장중 플러스 12.96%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크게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반등은 어디까지 나와야 된다? 이 상단 돌파해줘야 됩니다. 상단을 돌파해줘야 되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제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근거가 뭔지 빠르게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회사에 대한 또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업 개요 설명드리면서 탐방 내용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모멘텀 그리고 어떤 악재가 해소가 됐었던 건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바이오니아 이제 기업 개요 간단하게 보면은요, 1992년도에 설립했고요. 업력만 이제 한 30년이 넘었죠. 아니 이제 31년쯤 됐겠네요. 네, 31년쯤 됐겠고 임직원만 619명, R&D 비중, 그 연구개발 하는 인력이 30% 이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200명의 이상이 전부 다 뭐하다? 연구개발 인력이다. 네, 연구개발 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로는 RNA 팜 84.5% 가지고 있고요. SI RNA젠 70%, 에이스 바이옴 81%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회사도 다 실적 잘 나오고 있고요. 뭐 말씀드렸다시피 제약바이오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뭐다? 이 신약 개발, 즉 연구개발 인력들이 빠르게 계속해서 신약 개발, 신약 새로운 파이프라인들을 만들어줘야 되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어야 됩니다. 이러지 못한 기업, 이러지 못하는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시장에서 뭐 감사보고서에서 항상 리스크가 되고 하는 거죠. 네, 뭐 실적이 안 나온다거나 적자가 지속돼가지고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하는 이유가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어야만 신약 개발에 또 돈을 쓸 수가 있겠죠. 제약바이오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투자 받고 이제 여러분들 알고 있는 유상증자나 뭐 이런 것들 덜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런 기업들이 또 제약바이오, 그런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또 뭡니까? 시총이 상위권에 있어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기업이다라는 거죠. 뭐 동아제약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이렇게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는 애들이 당연히 신약 개발에도 돈을 많이 쓸 수가 있겠고, 신약 개발을 많이 하는 애들이 또 새로운 캐시 카우가 생기면서 또 돈을 벌 수가 있는 거다. 이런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시장에서 이미 나온 제품들을 이상의 제품 효과를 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뭐 사실 꿈과 희망이라는 또 명목하에 오르고 있지만 그만큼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를 좀 꺼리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다만 모든 제약바이오 업종 그렇게 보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바이오니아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 모회사에서 스핀오프 돼서 22년도 그리고 불과 4년 만에 2018년에서 2022년 불과 4년 만에 단일 제품으로 매출 1,600억 원을 달성을 했고요. 건기식이라고 하였는데 건강기능식품이죠. 건강기능식품을 줄여서 건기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유율이 20%까지 가져오면서 가파른 성장세 보였습니다. 안정적인 캐시카우가 체크가 됐었던 거다. 그리고 신약 개발이 지금 나온 탈모 제품이겠죠. 자, 그래서 이 제품 얘기로 넘어가면은요, 바로 이 코스메르나라고 하는 탈모 화장품입니다. 네, 원래 이제 siRNA 쪽에서 신약 개발하면서 탈모 의약품으로 가고 있었어요. 네, 아시겠지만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임상도 까다롭고요. 임상도 까다롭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이 일반적으로는 이제 못 사죠. 의사의 처방이 있어야만 살 수 있고, 뭐 약국에서 살 수 있고, 온라인으로 사기는 어렵다. 특히나 이제 한국은 아직 비대면 진료가 안 되고, 비대면 이 약국이나 이런 부분들도 사실 해외 쪽에서 비대면 진료를 하는 해외 쪽에서도 좀 검증 절차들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직접 가서 사야 된다거나 택배로 되는 기업들, 아니, 택배로 되는 나라들은 몇 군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약품으로 개발하려고 했더니 법에 저촉되는 것도 많고 출시도 오래 걸리고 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우리 화장품으로 가보자, 화장품으로 가보자 해서 2018년도부터 개발을 진행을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임상실험이나 이런 게 문제가 있었냐? 전혀 없었다. 국내에서도 6개월씩 3번 18개월간 인체 적용 시험 다 통과했고요. 안정성, 유효성 데이터 전부 다 나왔다. 우리가 도포하는 방식으로 효과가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보시면은 이 독일 더마테스트에서 5스타까지 받았습니다. 아마 제약바이오 관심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실 만한 그런 기관인데, 민간기관이에요. 민간기관인데 그만큼 공신력이 높습니다. 공신력이 매우 높아요. 왜? 굉장히 유서 깊은 이 테스트 업체인데요. 뭐 한국 KS 마크보다도, 네, KS 마크보다도 가장 공신력 있고 역사가 오래된 이 기관이 더마테스트거든요. 그래서 이 더마테스트, 독일 쪽의 더마테스트 중에서 5스타를 받은 제품 중엔 문제가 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식약처에서도 안정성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 안정성 우려를 많이 했어서 국내에서 이전에 식약처, 유럽과 국내를 타겟으로 해서 했었는데 식약처에서 반려가 됐어요. 안정성 우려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럽에서 더마테스트에서 5스타를 받으니까 뭐라 하더라?
야, 그러면 우리한테 레포트가 없다는, 우려가 없다는 레포트를 한번 줘봐라. 우리가 검토해볼게. 그래서 검토하고 나서 유효성 평가 받았고요. 안정성 평가까지 전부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서 허가 떨어졌고요. 그리고 얘가 좀 특이한 부분이 원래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 호르몬을 건드려요. 호르몬을 건드리기 때문에 이 남성 호르몬이 이제 들어간다라는. 그래서 이제 아마 탈모약을 저도 많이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지만 이게 여자분들한테는 문제가 생깁니다. 먹으면은 뭐 만져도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는 하는데 뭐 만지는 정도야. 네, 한두 알 정도 먹는 거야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또 비싸잖아요. <laughs> 네, 비싸서 어린애들 특히 손에 안 닿게, 특히 여아들, 네, 어린 여자아이들, 그런 딸들 손 안 닿게 이렇게 숨겨놓고 그렇기도 하죠. 그리고 가끔씩 이제 먹으시는 아내분들도 있다고 하시는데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먹으면은 이제 불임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어요. 왜? 네, 남성 호르몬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이제 드시면 불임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서 이 굉장히 또 이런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오니아의 코스메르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프로페시아 투여를 하면 안 되는데 우리 거는 괜찮다. 왜? 호르몬 자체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호르몬 자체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도포하는 방식으로, 이 피부에 도포하는, 머리에 도포하는 방식으로 해서 어떻게 되더라? 네, 호르몬을 건들지 않고 이 안정성과 뭐다? 효과까지 챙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시장에서 레포트가 나오면서 빠르게 확대를 한 이 종목인데요. 이때 24일날 레포트 나오면서 크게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왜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오나를 봤어요. 이때 레포트가 나오면서 코스메르나가 이제 출시를 한다. 아마존과 한국 자사몰, 얘네들이 직접 운영하는 몰, 자사몰을 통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겠다라고 이제 언급이 됐기 때문에 5월 8일날 이제 뭐 했습니까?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이미 기대감이 반영이 된 거죠. 레포트 나오면서 이제는 이제 기대감이 아니라 가시화되는 시기다. 그러면서 빠른 시일 내에 매진될 것이라고 이제 시장에서 레포트에서 언급이 되면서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훅 빠졌습니까? 5월 8일 날 여기서 출시했는데 훅 빠졌어요. 왜? 뭐가 문제였나요? 아마존의 문제였다라는 거죠. 바로 아마존 쪽에 통관 프로세스가 문제가 되면서 자사몰만 오픈하게 된 겁니다. 시장에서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죠. 아마존 쪽의 통관 프로세스가 문제가 되면서 조금 delay가 돼버렸죠. 그러면서 5월 달 중으로 다시 한번 오픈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시장에서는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왜 급락이 나왔냐? 왜? 저도 체크를 해보니까 또 루머가 돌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좀 짜증납니다. 요즘에 이런 루머가 많이 돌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카나리아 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니아도 루머가 이렇게 돌아요. 루머가 돌면서 어떤 루머를 돌았냐 봤더니 일단은 제품에 부작용이 있답니다. 두 번째, 직원 응대가 안 좋대요. 뭐 레딧에서 직원 응대, 뭐 이메일 응대가 안 좋다더라. 그리고 뭐 비싸대요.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요, 5월 8일 날 오픈했다고 했죠. 5월 8일 날 오픈했습니다, 여러분. 5월 8일 날 오픈하면은 배송도 못 받아붙는데 무슨 부작용을 얘기를 하는 건지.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여러분. 5월 8일 날 자사몰 오픈해가지고 주문 받는다. 오케이잖아요. 아마존 때문에 뭐 아마존 통관 프로세스가 문제가 돼가지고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어느 정도 이해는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한가를 때려 맞고서 더 아래까지 빠지는 게 말이 되냐. 약 지금 50%가 빠졌어요. 50%가. 요거 하나 때문에 50%가 빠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내용을 체크를 해보니까 뭐 직원 응대가 안 좋고 부작용이 생겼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아니 5월 8일 날 오픈했잖아요. 오픈하고 배송도 안 됐다라는 거예요. 배송도. 그리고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사용을 해야 된다. 아까 제가 이 탐방 자료 보여드렸다시피 효과가 나오려면은 3개월에서 6개월은 사용을 해야 된다는데 오픈한 지 하루도 안 된 시점에서 배송도 안 됐는데 무슨 부작용이고 무슨 직원 응대 뭐 이딴 소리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밀린다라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투매가 투매를 부른 거고 찌라시 뿌린 애들이 여기서 다 때려 갖다 박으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 있나 보다, 뭐 아마존이 문제라고, 야 이거 다 던져. 다 때려 박았다니까. 패닉 셀에 다 던진다라는 거예요. 그러고서 뭐 하고 있어요? 끌어올리고 있죠. 또 개인들 손도 못 쓰게. 똑같은 패턴이 어디서도 나타났다. 카나리아 바이오 쪽에서도 나타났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패턴, 똑같은 패턴. 여기서 뭐 카나리아 바이오엠이 감사 의견이 뭐 한정으로 나왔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사진으로 짜집기 한 거. 특히나 카나리아 바이오엠과 카나리아 바이오는 둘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데도 시장에서 이렇게 때려박아요. 개인들 그럼 또 어떻게 돼요? 사진 보고 찌라시 보고 막 패닉 셀에 동참하면서 다 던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량 받아서 어떻게 해요? 손도 못 쓰게 그냥 쭉 올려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 바이오니아 뭐 나온다? 당연히 여기까지 돌려야 된다는 바이오니아. 뭐 아마존만 나오면 그러면은 최소 우리는 그냥 50%는 여기 upside가 열려있다라는 겁니다. 왜? 루머 때문에 빠졌고 모멘텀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시장에서 찌라시로 돌아가지고 괜히 겁질려가지고 다 던진 건데, 그러면은 이게 제대로 된다라면 당연히 올라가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끝이냐? 실망 매물 붙은 만큼 화장품 효과 있는 만큼 매진됐을 때의 기대감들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거고, 그 모멘텀이 끝이냐? 아니다라는 거죠. 그 모멘텀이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바이오니아 부작용이 나올 수가 없는 게요. DNA 합성 글로벌 top에 들어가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라고요. 그리고 in-house에서 이런 value chain을 가지고 있는 기업도 아시아에서는 바이오니아가 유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업의 부작용이 나온다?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탈모 화장품 아마존 재출시 일정만 나오더라도 75,000원 upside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1.8조 원 증설했고 미국 암진단 license out LO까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신규 파이프라인까지 기대해 볼 만한 모멘텀 어마어마하게 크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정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제가 여기서 미리미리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이유가 요것 때문입니다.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찌라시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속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투자자분들, 주주분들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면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이 시장에서는 팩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팩트. 내가 모르니까 여기서 무서워서 던지고 팔고 했다라는 거예요. 이걸 내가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루머 찌라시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조정이 요 자리가 지지라인인 거다. 여기서 다시 한번 돌릴 수 있는 크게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여기서 우리 무조건 일정 대응해야 된다. 아마존 일정 대응해야 된다라는 거고, 기업 공급 계약 일정들, 투자 규모들, 앞으로 나올 신규 파이프라인 일정들까지도 전부 다 싹 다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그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만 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목표가 잡고 매수 전략만 여러분들이 잡으면 된다. 앞으로 나올 이 제약바이오 업종 마찬가지로 1차 여기서 제가 대응 끝났고 2차 대응 끝났지만 3차 대응 더 크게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런 N자형 파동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공포의 이 패닉 셀에 왜 어떤 내용이 팩트이고 왜 여기서 우리가 사야 되는지, 그럼 여기서 산다면은 우리가 upside 얼만큼 볼 수 있는지 목표가 대응해야 된다는. 그래서 시장에서 공포의 매수에서 환희의 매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알려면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된다? 이런 일정들을 알아야 된다. 앞으로 나올 모멘텀들 전부 다 제가 일정들 정리해놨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여러분들은 목표가 매수 전략 이 일정에 맞춰서만 하면 된다. 상단의 번호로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만든 자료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바이오니아 buy라고 빠르게 문자 넣어주시고 상단에 번호 문자 넣어주시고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바로 누르시고 여러분들이 buy라고 빠르게 체크하시면서 바이오니아 투자 전략 자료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 절대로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어떤 루머, 어떤 찌라시, 어떤 내용 나올지 모릅니다. 그게 혹시 진실이 아니더라도, 내가 진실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런 빠른 정보들을 취합을 해야 되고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 팩트를 체크해야 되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효율적인 판단을 세워야 된다는 거. 그런 구간들을 여기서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앞으로 영상에서도 이런 자료들, IR 자료들, 탐방 자료들, 시장에서 도는 이야기들 전부 다 체크해드리면서 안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말씀드렸던 대로 종목 대응의 영역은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투자 전략 자료로 따로 이렇게 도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이 투자 전략 자료도 반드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약바이오 변동성 굉장히 큽니다. 이번 시장도 차별화 장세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과매도권 들어갔지만 변동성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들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자분들 위한 선물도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또 5월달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 5월달 히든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이미 마감을 했고요. 네, 이제 두 번째 종목 5월달 2차 히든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계좌에 중요한 거는요, 뭐가 중요하냐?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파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제 3월 달에 저희가 이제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 저점에 들어가서 고스란히 온전히 먹을 수 있는 이런 그 대응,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이 가는 애들만 계속 가요. 내가 매수 타이밍을 여기서 한번 놓치면은요, 내가 이 내용들을 모르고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아야 될지도 모르고 여기서 부담 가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대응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저점에 미리 잡아서 고점에 한꺼번에 큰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종목들, 이제 종목들 수급이 쏘아 올리는 것들 들어가서 대응하는 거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내가 여기 저점에 들어가서 급등하기 전에 들어가서 급등하고 나서 파는 게 가장 큰 계좌의 수익으로, 내 계좌의 수익으로 들어가고 내 계좌의 큰 성장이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다. 여러분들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듯이 3월달, 4월달 들어와서부터 여기가 매수 타이밍 구간이다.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왜? 내가 잡은 자리가 여기서 변동성이 아무리 생기더라도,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제 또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더, 왜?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본업이 있으신 분들, 내가 일을 하거나 자영업을 하거나 회사를 다닌다거나 이러신 분들은 장중에 대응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 뭐 급락, 내가 여기서 사면 급락이 터지면 손실이라고요. 그러면 난 대응 못하니까 팔아야지 한다. 근데 내가 여기 저점에서 잡았다면은 여기서 얼마나 흔들리든 간에 어차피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구태여 대응할 필요가 없다. 나는 그냥 사두고 가만히 있다가 수급이 붙는 애, 어차피 가는 놈만 계속해서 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내가 매수 매도 시점을 장중에 잡기 어려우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히든 종목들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또 5월달 가정의 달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여기서 또 시장들이 많이 흔들려요. 4월달 사실 여러분들 시장 안 좋았습니까? 좋았어요. 3월달부터 시장에서 올라왔고 4월달 시장도 좋았어요. 5월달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들어오자마자 코스닥 계속해서 흔들고 있고 2차전지 밀리면서 시장 다 빠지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종목들은 가는 놈만 그냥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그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수급이 이미 나오기 시작한 종목들 미리 체크해 왔다라는 거고요. 5월달은 변동성이 심하고 종목별로 차별화가 더 심해지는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대응을 종목들을 잘 매수하지 못하면은 나는 이 5월달 시장에서 뭐 소외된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잡아야 되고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런 히든 종목을 우리가 잡아야지만 뭘 할 수가 있다. 5월달도 무난하게 수익을 내면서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스닥은 과매도권으로 들어왔습니다. ADR 과매도권으로 들어왔고요. 가격에 있어서는 이미 싼 종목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시장에 관심받지 못하는 종목, 그 싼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들어갔을 때는 난 5월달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이러고 가만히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한 시기다라는 거고요. 과매도권으로 들어오면서 주가 조정들이 나온 종목들 중에 모멘텀이 강하면서 그 종목, 그 섹터에서 대장주, 그 종목별 차별화 시장에서 대장주로 수급 쏘아 올릴 수 있는 종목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5월 1차 종목 크리스탈 신소재 놓치셨잖아요. 크리스탈 신소재 놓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수급이 받는 애들만 그냥 쭉 간다라는 거예요. 5월 1차 종목 이 크리스탈 신소재 놓쳤다고 여러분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나올 모멘텀은 더 강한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이미 수급들은 붙기 시작했습니다. 네, 현 구간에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사기 위해서는 언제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히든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5월달 2차 히든 종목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따로 준비한 이 히든 종목들 빠르게 확인하시면서 상단의 번호, 여기 번호 가운데 있는 010-8472-5563번으로 히든이라고 저한테 요청해 주시는 누구에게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1차 종목 예상보다 빨리 끝났기 때문에 2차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는 상황이고요. 2차 종목 또한 모멘텀이 굉장히 강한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1차 종목의 아쉬움조차도 남지 않은 그런 종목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 종목에 미련 갖지 말고요. 지금 앞으로 이 5월달 시장 계속해서 시장 이끌어줄 현재 이 과매도 구간에서 저평가 구간, 이 저평가 낙폭 과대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함으로써 이 고점 시장 대장주로, 시장을 이끄는 대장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문자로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010-8472-5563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넣어주시고요.
말씀드렸듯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는 이 이벤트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따로 문자만 넣어주시면은 히든으로 답장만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만 하시면 된다. 상단에 번호 문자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전부터 1월, 2월, 3월, 4월, 5월 전부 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왔습니다. 네, 앞으로 이 시장에서 이 과매도 구간에서 선두그룹으로 이끌 종목들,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 시장에서 소외당하지 않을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 탐방 다녀오면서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발굴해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들 항상 보시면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제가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꼭 응원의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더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이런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이 이 힘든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들 안내 드리니까요. 영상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넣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넣어주지 않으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신 분인지 누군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먼저 요청을 해주셔야 제가 답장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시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꼭 상단의 번호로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빠른 순차적으로 답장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달도 여러분들 또 힘든 시장들, 앞으로 변동성이 큰 시장들 계속해서 연출이 될 겁니다. 4월달 뭐 예탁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예탁금들이 점점 빠지는 추세로 들어가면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에 큰 호재, 악재 없이 변동성만 생길 가능성 굉장히 높고 종목별 차별화 장세 계속해서 유지되는 그런 모습 보여줄 겁니다. 그 중에서도 대장주를 여러분들이 잘 잡아야만 이 5월달도 여러분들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이 시장에서 소외되지 마시고 우리가 이 5월달도 또 따뜻하게 이 여름처럼 뜨겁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의 번호 여기 010-8472-5563번으로 문자 넣어주시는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